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짧으니까 다 같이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낙심은 어둠이다. 이런 제목입니다. 이 낙심이 왜 이루어질까 보게 되면 어, 마음에 이제 허전함이 생기거나 또한 공허죠. 이렇게 혼돈이 막, 막 어지럽고 내 스스로 아, 이럴 때 어찌할 줄 없을 때 아마 낙심이 될 겁니다. 이건 뭐 인간이 가진 연약한 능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고 해도 사람은 누구나 그러한 것에 의해서 낙심하게 됩니다. 제목은 그러나 이제 우리가 강조하고 우리가 이제 또한 가져야 하고 왜 그래야 되는지 성경적으로 이제 알고 싶어서 또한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낙심은 어둠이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로 나려고 합니다. 어둠의 반대는 빛이죠. 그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너희는 빛의 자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증언을 진실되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는 빛이구나 이런 거거든요. 빛은 그 자체가 이제 빛이 이렇게 나는 거죠. 빛이 나는 거예요. 어둠에서 빛이 나누어지게 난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이해하고, 또 우리가 지금까지 잘 알듯이 세상은 어둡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악이 있다. 근데 빛은 죄가 씻김을 받은 자가 가진 거다. 그래서 이 세상의 어둠을 밝혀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빛의 자녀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어둠은 말 그대로 죄인이었다는 거죠. 그것이 이 내가 무슨 죄를 졌을까라는 거지만 이건 원죄를 얘기하겠죠.
아담이 지은 죄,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합니다. 이제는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가 씻겨진 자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빛의 자녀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에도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부활 그 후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빛의 자녀처럼 살아야 되는 거죠. 빛을 밝히라. 그래서 그 구절에서 뭐라 그러냐면 그 열매가 있다. 그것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다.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이해하면 됩니다. 같이 했는데 아홉 가지 열매, 이 열매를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자주 말씀드렸지만 공교롭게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의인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빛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의롭게 살고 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인간이 가진 그 뭐라 그럴까요? 뭔가를 이렇게 해서 내가 죽은 후에도 이렇게 뭔가 되고 이러한 기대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뭐라 그래요? 종교적인 씨앗이 있어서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기를 다 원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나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도 다 마찬가지죠. 악하고 불의롭고 불의하게 또한 거짓되게 그런 변화무쌍하게 살, 살아라 하는 세상은 없죠. 어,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성경적으로 잘 이해를 하고 잘 풀어내야 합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면 참빛이신 주님으로 빛의 자녀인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어둠이 아닌 구별된 자들입니다. 빛의 자녀로. 근데 이 빛의 자녀가 어떤 것일까? 자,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창세기에 보면 수면 위에 하나님의 영이 떠다니는데 왜 그랬는가? 거기에는 혼돈, 공허, 깊은 흑암 있을 때 수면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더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 뭐가 있었던 거죠? 혼돈과 공허함과 깊은 어둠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님은 첫 번째 만드신 창조가 뭐죠? 빛입니다. 빛이 있으라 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그 다음에 아니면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니 어둠과 빛을 나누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결국 어둠은 있었던 거예요. 캄캄하게. 거기에 빛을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어둠에 있었던 곳에서 빛이 있던 거죠. 하나님이 어둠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의 자녀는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 창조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걸 잊으시면 빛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우리는 빛의 하나님께서 만들었으니 빛의 자녀가 된 거예요. 결국 어떤 거냐? 어둠은 공허하고 혼돈하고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어지러운 거예요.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는 뭔가가 쫓기고 막 어지럽고 뭐가 어찌 할 수 없을 그러한 캄캄한, 계속 터널 안에 있는 캄캄한 곳에 있을 때 마음이 떨어지죠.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지금 돈 없는데, 아, 집 없는데, 아, 뭐 하는데, 내 살 길이 막막한데, 이럴 때 오잖아요. 마음이 자꾸 떨어지잖아요. 그게 이제 어둠이에요. 그러나 빛이라 해서 빛이 구분되었을 때 사람은 혼돈과 공허함이 없는 거죠. 뭐가 세우냐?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육 일 동안 창조를 했을 때 그것을 뭘 세웠어요? 우리는 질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질서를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빛은 질서적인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빛의 열매는 착함, 의로움, 진실함이다 라고 말해요. 근데 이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삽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는 이 그렇게 사는데 무엇으로 이해를 해야 되느냐? 질서적인 차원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슨 질서가 어떤 거냐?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존재되어지고 그분에 의해서 내가 역할을 할 수 있고 그분에서 내가 꿈을 꿀 수 있고 그분에 의해서 내가 성품이 가질 수 있고 그분의 인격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순간에든지 빛의 자녀로 질서로 질서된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지대로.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전하는 그 음성은 뭐냐? 어둠이라는 것이 뭐냐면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핍박받을 때예요, 지금. 그리스도인이라면 핍박을 받을 때니까 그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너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야.
너희는 빛의 자녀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자녀처럼 행하라. 그 열매가 뭐다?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뭐냐? 질서다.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에 의해서 난 자로 그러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면서 하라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냐? 울음도 있을 수 있다. 눈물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억울함이 우리에게 있다. 그러나 우리는 빛의 자녀로 질서적인 차원으로 하나님의 의지에 살아야 한다. 근데 왜 우리는 자꾸 이러한 어려, 어려움을 겪을까? 주님은 빛이라고 하셨는데, 데이비드 윌커슨이라는 목사님이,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고난을 통과해야만 얻어지는 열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 고난을 허락하신다라고 하죠. 그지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죠? 욥이죠. 욥. 근데 욥은 욥기에서 그러한 일을 굉장히 많이 썼으니까 탁 드러나지만, 우리가 가만히 성경 역사 속의 믿음의 선배님들을 보면 대부분이 그랬어요. 그렇죠? 고난을 겪지 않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계시지 않아요. 다 겪었어요. 그러니 여러분과 저도 고난을 겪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꼭 고난을 겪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흑암, 낙심. 그럴 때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순간적으로 오는 거예요. 안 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바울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 성령님께서 그를 주장하시는 음성이 뭐냐? 툭툭 치는 거죠. 그래도 너는 빛의 자녀야. 그러니 그 빛이 밝혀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밝혀라. 하나님의 의지대로 살아라. 라는 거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계속 그 말씀을 하는 거죠. 그것을 바울은 로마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에 의해 그 연단으로 소망을 이룬다라고 증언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 눈물과 울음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울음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거둔다 라고 고백해요. 이와 같은 거죠. 그러니 낙심보다 무엇을 하고 살아라? 빛의 자녀로 가질 수 있는 것이 가장 뭘까요? 그것이 이런 게 뭐라고요? 소망이라고요. 소망으로 살아가는 거죠. 질서의 가장 위에는 소망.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두고 사는 거예요. 울지 말고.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팔리고 그가 노예가 되고 죄수가 되어졌을 때 그는 총리가 될 것이라는 꿈을 꾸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그가 총리가 되어진다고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꿈을 통해서 절을 하고 이런 꿈은 주셨어요. 근데 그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뭐라 그럴까요? 계획, 보여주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은 자신이 아, 내가 이 노예, 죄수의 이 시절만 지나면 나는 총리가 돼 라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자신이 겪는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이해했다고요? 전혀 이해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이해를 해요? 자신의 입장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긍정적인 삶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뭐 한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을. 그 삶이 오면 누군가가 그렇게 자신에게 해코지를 하거나 내가 어떤 곳에서 억울해지면 그걸 이해한다? 그건 웃기는 소리입니다. 이해 못합니다. 부부지간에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이해됩니까? 전혀 안 돼요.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돼요. 요셉은요, 이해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거예요.
아멘.
그것이 받아들이는 연단의 소망이죠. 연단의 소망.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프고 힘들고 어지럽고 외롭고 정말 절박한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하시는 성경적으로 얘기하는 말씀은 내가 처음에 혼돈하고 공허한 곳에 그 어둠에 내가 빛을 만들었다. 너는 그렇게 구분된 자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빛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거예요. 너는 절대로 빛을 뭐한다? 잃어버리지 말아라 라는 얘기는 뭘까요?
우리는 말씀했어요. 우리는 능동적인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니에요. 내 스스로 무언가를 해서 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수동적인 거예요. 신앙이 수동적인 입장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신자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왜? 왜 하나님이라는 그 신에 의해서만 살아야 돼? 이런 거예요. 그러나 제가 강조했어요. 수동적인 삶이 가장 큰 힘입니다. 능동적인 것은 힘이 큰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걸 개척하고 자기가 이것을 뚫쳐나갈 수 있다는 거니까. 맞잖아요. 근데 수동적인 삶은요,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뭘 못한, 못할 수 있다? 그 빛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 이 얘기는요, 수동적인 입장으로 바뀌면 빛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라는 것은 능동적인 거예요. 내가 빛을 잃지 않게 노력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수동적인 입장은 뭐냐면 이 빛은 결코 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믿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수동적인 삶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회사의 입장으로 생각해 볼까요? 부모와 우리 가정의 입장을 생각해 봐요. 가정에는 부모와 자녀가 있고 회사에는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이 있어요. 자녀가 부모를 못 믿으면 살지 못합니다. 자기 스스로 뭔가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부모에 의해서 자신이 만들어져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한, 잊어버리게 되면 부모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죠. 직장에서 마찬가지예요. 야, 네가 할 일을 네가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라는 건 뭐죠? 그 윗사람이 그에게 한 얘기는 그가 윗사람이 그 일을 역할을 하는 것을 알려준 거 아니에요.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을 알려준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자기가 그 일에 대해서 헤쳐나가는 거죠. 물론 이거는 필요합니다. 그 선배가 했던 일을 똑같이 한다. 그건 아닐 수 있어요. 자기가 그 일을 아 이런 거구나 했을 때 자기가 가진 뭐라고 그랬죠? 그것이 노하우예요. 삶의 지혜를, 지식을 얻어서 헤쳐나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어디서 근거가 되느냐? 위에서 내려진 삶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혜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못 가는 거잖아요. 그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물건이 이렇게 있어요. 그걸 만진다. 한 번이라도 누군가 하는 걸 보지 않고는 못합니다. 그거. 물론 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계속 부셔가면서 뭘 하면서 할 수 있죠. 그러면 뭐 시간이 걸리죠. 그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쉽지 않다. 뭔가 한번 내가 보았고 뭔가 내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기만의 노하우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빛의 역할을 하라. 빛을 자녀처럼 행하라. 이 얘기는 수동적인 입장인데 굉장히 큰 힘을 가진 자로 소망을 가진 자로 살아가죠. 결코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는.
아멘.
요셉은 총리가 되겠다는 한 가지 의지로 살아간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그 뭐 요셉은 총리, 요셉의 꿈을 청년들을 가져라. 그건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너는 총리를 내가 만들 거야. 그러니 이 고난을 견뎌내 라고 한 적이 없다니까요. 그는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소망 잃어버리지 않고 굳건히 그 자리에서 뭘 했어요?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해냈어요. 그것이 뭐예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죠.
아멘.
뭐예요? 질서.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기의 역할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낙심은 어둠이니 이 어둠을 낙심은 소망으로 바꾸고 어둠은 빛으로 우리가 스스로 바꾸는 역할을 해야 돼요. 왜요? 절대로 이 세상의 끝은 끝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끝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뭐 완전히 뭐 이게 아니라 끝은 뭐예요? 주님과 함께라는 거예요.
아멘.
네. 그분의 품 안에서 그분의 날개 아래 우리가 좀 살고 있는데 그것이 눈으로 보는 정말 피부로 와닿는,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수동적인 거죠. 소망을 잃지 않는. 소망을 주신 분에게 잃지 않고 낙심하는 상황에 있다면 소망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지럽고 막 힘들다. 그러면 질서를 자기가 스스로 채워야 되죠. 질서를 만들어 가려고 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의지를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을 읽고 그분의 말씀에 힘을 얻고 그러면서 그것을 굳건하게 지켜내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의 자리가 노예라면 노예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절대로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죄수라면 아, 이렇게 되니까 좀 죄송하기도 하네. <laughs> 죄를 지라는 건 아니잖아요. 요셉은 죄, 죄를 지은 게 아니잖아요. 자신의 질서를 채운 거죠. 그 보디발의 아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죄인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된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입장이 그런 입장이라도 그 역할에 주어진 게 억울하게 주어져도 그걸 밝히려고 막 진리를 막 진실을 막 하지 마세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할에 내가 충실하게 하려면 그것이 제 질서를 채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소망을 가집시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게 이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의 그 증언에 이 성령에 감동되어진 이 고백을 여러분이 날마다 되새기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믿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다는 것은 소망이 없으면 갖지 못해요. 기본적인 신앙이 갖추어지지 않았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기본적인 신앙은 뭐죠? 십자가. 고난은 뭐예요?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아무 거리낌 없이 받아들인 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을 알기 때문이었어요. 그러한 간, 저기 일을 하신 그분께서 또 다른 보의 성령님에게, 성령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바울의 입을 통해서, 편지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다면, 그 상황 때문에 낙심된다면 소망을 잃지 말기 바랍니다.
아멘.
아니, 소망을 찾으세요. 영광을 찾으시라는 거죠. 영광. 빛이 있으라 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아, 나는 빛이 가는구나. 이 빛은 절대로 꺼지지 않는구나.
아멘.
라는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그 역할에 지금 여러분이 교회에서 맡은 바 역할에 충실하시고, 가정에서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그 자리에서 충실히 역할을 감당하시고, 또한 여러분이 어느 곳에 일해서 일하든지 그 일 속에서도 그 역할에 충실히 감당하는 빛의 자녀, 곧 질서를, 하나님 세우신 질서를 세워나간다면 그 빛은 참빛으로 어둠을 확실하게 밝혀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둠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분명하게 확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소망이 됨을 믿는 자의 믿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